안녕하세요. 호러 피규어를 리뷰하는 Netraphyme 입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한 스토커 프레데터 피규어 리뷰를 준비해봤는데요. 발매된 지 꽤 오래된 피규어인데 이번에 운 좋게도 미개봉 중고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박스부터 볼텐데요. 박스 정면은 피규어를 볼 수 있게 투명하게 되어 있고요. 아래에는 Ultimate Alien Hunter와 프레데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박스 뒤쪽도 보겠습니다. 뒤에는 스토커 프레데터에 관한 정보가 영어로 적혀 있고요. 아래에는 같은 시리즈로 발매된 프레데터 이미지도 나와 있습니다. 이제 피규어를 꺼내서 살펴보겠습니다. 피규어와 구성 파츠를 꺼내봤는데요. 먼저 교체용 손parts부터 보겠습니다. 손가락을 펴고 있는 조형의 손parts고요. 특이하게도 클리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손등의 피부와 주름도 잘 표현되어 있고 손톱도 날카롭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야광 기능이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 초록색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접해 있는 창 파츠도 보겠습니다. 꽤 정교한 조형으로 만들어진 창 파츠고요. 두 개가 있는데 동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창 앞쪽을 보시면 뾰족한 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손잡이 부분에는 복잡한 무늬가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은 앞쪽과 동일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네요. 다음은 펼쳐진 조형의 창 파츠인데요. 길이가 꽤 길게 나왔고요. 앞부분도 정교한 조형으로 나와 있고 손잡이 부분은 방금 전에 봤던 파츠와 동일하게 표현되어 있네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멋져서 마음에 들었던 파츠였습니다. 넷건 파츠도 보겠습니다. 작지만 정교한 조형으로 나왔고요. 디테일과 도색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핀이 있는데 이 핀을 이용해 다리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크 파츠도 보겠습니다. 멋진 디자인의 마스크 파츠인데요. 양쪽에 뿔이 달려 있으며 야광 기능도 있습니다. 눈동자 부분의 렌즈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 입과 턱 옆쪽의 기계장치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머리 윗부분도 잘 표현되어 있는데 특히 무늬가 보기 좋았습니다. 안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기계장치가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마스크는 착용이 가능한데요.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피규어 본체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디테일을 보기 전에 크기부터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부분에서 측정을 해봤는데요. 20cm가 넘는 크기로 나왔네요. 다시 피규어 본체를 살펴볼 텐데요. 스토커 프레데터는 기존의 프레데터 피규어와 다르게 갑옷을 제외한 부분이 야광 재질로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 먼저 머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히 정교한 조형으로 만들어진 머리고요. 눈은 있지만 눈동자는 없으며 프레데터 특유의 입도 잘 표현되어 있네요. 또한 아래턱에는 작은 돌기도 있습니다. 머리 윗부분에는 섬세하게 표현된 무늬가 있고요. 턱 옆에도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양쪽에는 리얼한 조형의 뿔이 달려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연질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상체도 볼 텐데요. 상체는 갑옷을 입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는데 갑옷 중간에는 정교한 조형의 에일리언 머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다양한 종류의 액세서리가 표현되어 있으며 디테일도 보기 좋았습니다. 등 뒤쪽도 볼 텐데요. 먼저 백팩이 달려 있는데 숄더 캐논은 보이지 않지만 백팩의 기계장치가 꽤 정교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창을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창 파츠를 착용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창을 장착할 수 있으며 공간이 두 개라 하나 더 착용이 가능합니다. 아래에도 갑옷이 연결되어 있는데 특별히 눈에 띄는 특징은 없네요. 팔도 볼 텐데요. 먼저 어깨에는 뾰족한 가시가 달린 보호구를 착용하고 있고요. 보호구 안쪽의 팔은 망사를 착용한 디자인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팔목에는 wrist gauntlet을 착용하고 있는데 섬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열리는 기믹은 없네요. 그리고 특이한 디자인의 무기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손은 무기 파츠를 잡을 수 있는 조형으로 나왔고요. 피부와 손톱도 잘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반대편 어깨도 보호구가 달려있고요. 다른 조형으로 되어 있는데 서로 다른 디자인이라 더욱 보기 좋았고요. 도색 역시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른쪽 팔에는 wrist blade는 없었고요. 왼팔과 동일한 조형의 gauntlet을 착용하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손은 무기 parts를 잡을 수 있는 조형으로 나왔고요. 피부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만 손목 핀이 살짝 길어서 손목이 어색하게 보인다는 점이 아쉬웠네요. 허리는 스커트를 착용하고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는데요. 스커트는 연질 재질이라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 역시 정교하게 잘 표현되어 있네요. 허벅지를 보시면 멋진 디자인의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고요. 반대편도 동일한 디자인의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스커트를 착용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연질 재질이라 다리를 움직일 때 크게 방해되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무릎 보호대를 보겠습니다. 보호대를 보시면 해골이 달려있는데요. 꽤 정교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호대는 디자인도 좋았지만 만졌을 때 질감도 좋았고요. 도색도 리얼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발목 부분에는 뾰족한 돌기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발은 손과 동일하게 야광 재질로 되어 있고요. 발등의 피부와 주름, 그리고 발톱까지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발바닥에는 판권 표시가 찍혀 있고요. 스탠드 전용 구멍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관절도 살펴보겠습니다. 머리 관절부터 볼 텐데요. 머리는 좌우 회전이 가능하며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지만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좁았습니다. 상체는 허리 관절을 이용해 회전이 가능하고요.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지만 갑옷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좁았습니다. 팔은 어깨 관절을 이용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요. 팔 벌리기도 가능합니다. 또한 상단에도 관절이 있어서 회전이 가능합니다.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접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gauntlet은 회전이 가능합니다. 손목은 볼 관절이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다리도 볼 텐데요. 고관절을 이용해 다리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 다리 벌리기도 쉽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허벅지에도 관절이 있어서 어느 정도 회전할 수 있습니다. 무릎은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접어줄 수 있습니다. 발목은 손목 관절과 동일하게 볼 관절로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광이 되는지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일단 조명부터 꺼보겠습니다. 조명을 꺼봤는데요. 약하긴 하지만 초록색 빛이 빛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한 스토커 프레데터 피규어 리뷰를 해봤는데요. 오래전에 나온 피규어지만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퀄리티가 좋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독특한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지만 야광이 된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네요. 손목 관절이 살짝 아쉬웠지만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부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준비해보겠습니다.